안녕하세요. 이천평TV 구독자 여러분들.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지속되고 있는 요즘 사업도 일상생활도 정말 힘들고 힘든 하루하루입니다. 그래도 사회 전체를 위한 길이니 꾸준히 지키고 실천하여 하루빨리 일상으로 복귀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은 햇빛이 아주 좋고 토지 앞 전망이 탁 트였고 주택을 지을 수도 있고 텃밭으로 사용하기에도 적당한 토지를 소개해 드립니다. 경강선 부발역 삼 킬로미터 거리, 자동차 전용도로 부발 아이씨 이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부발읍 죽당리 토지입니다. 교통 여건이 좋아서 수도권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 뜨거운 관심을 가져볼 만한 거리의 토지입니다. 본 토지 주위에는 이천시 공설운동장, 야구장 등이 있으며 부발중학교가 있고요. 빌라단지, 전원주택 등이 자리하고 있어서 외딴 곳이 아님을 참고하여 주세요. 토지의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농업보호구역입니다. 지난주 영상 군량리 토지 소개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절대 농지와는 다른 토지입니다. 착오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토지의 면적은 삼백십일 평으로 아주 적당한 크기의 토지입니다. 백오십 평 정도는 주택을 건축하는 데 사용하고 나머지는 텃밭과 정원 등의 용도로 사용하면 꽤 괜찮을 듯 합니다. 지금은 고구마 농사를 짓고 있으며 토지 맞은편에는 벼농사를 짓고 있어서 차후에라도 주택이 지어질 확률은 아주 낮은 토지입니다. 전원주택을 짓고 산다면 앞가림이 없기에 탁 트인 전망을 수년 동안 누릴 것으로 보입니다. 봄, 여름이면 개구리 소리가 정겹게 들릴 것이고 가을이면 벼들이 노랗게 물들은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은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평당 오십일만 원 정도 됩니다. 요즘 평당 오십만 원 정도의 가격으로 집 지을 수 있는 토지 구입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양평, 용인, 광주 등지에서 예전에는 가끔씩 저렴한 물건들이 있었지만 요즘은 보기 힘들어졌을 것입니다. 현재는 있는 상태 그대로 농사를 지으면 되지만 주택을 지을 때는 토목 작업이 필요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농사일이 서툴러서 텃밭을 꾸밀 생각이 없는 분들이라면 두 가족이 공동 구매를 해서 주택 두 채를 짓는 것도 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토지 매입 가격도 절반으로 줄어드니 부담감이 확 내려가겠죠. 끝까지 영상 봐주시고 공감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